안녕하세요 여러분, 또옹손입니다. 오늘은 중국 브랜드의 제품 한 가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요즘 들어 중국 브랜드 제품들의 새로운 제품 출시가 많아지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카다라는 브랜드의 제품이 눈여겨볼 만한 제품이라고 생각이 돼서 카다의 제품 한 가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할 모델은 벤츠 AMG1이라는 모델입니다. 자세한 소개 전에 간단하게 먼저 제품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제품 번호는 C61503W, 브릭의 개수는 사이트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는데 대략 3200개 정도로 아시면 될 것 같아요. 가격은 275달러 정도, 한국 가격으로는 대략 36만원 정도입니다. 중국 브랜드인 카다가 간혹 라이센스를 취득해서 내놓은 제품들이 있었는데 요즘에는 라이센스를 확실하게 취득을 하고 그것을 제품으로까지 연결해서 상품으로 내놓은 제품이 점점 많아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벤츠 AMG1 제품은 벤츠의 라이센스는 물론이고 타이어의 브랜드인 미쉐린 라이센스까지 취득해서 상품으로 발매한 아주 기특한 제품입니다. 중국의 브랜드의 반란이라고 봐도 될 정도로 정말 파격적인 행보를 보이고 있는 카다라고 생각이 되네요. 저의 개인적인 생각일진 몰라도 적어도 이 제품에 한해서는 레고가 살짝 긴장해야 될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완성도가 상당히 높은 제품으로 평가받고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레고도 살짝 긴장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브릭의 품질이 레고에 준하는 수준으로 많이 좋아졌다는 평가도 많이 있지만 그래도 아직은 레고의 조립 수준과는 조금의 차이가 있다는 게 일반적인 평가인 것 같아요. 품질이 좋아진 만큼 가격도 많이 올랐습니다. 기존에는 카다에서 발매하는 제품 중에 200달러를 넘는 제품이 거의 없었는데 벤츠 AMG1 제품은 275달러, 한국 가격으로 36만원 정도의 가격을 형성하고 있어요. 라이센스 취득 덕분인지 가격이 부담스러울 정도로 많이 올랐지만 레고와 크게 다른 점은 36만원이라는 가격 안에 power function이 포함되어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power function의 구성은 L모터 2개, M모터 2개, 서보모터 하나, LED 라이트 6개, pullback 모터 1개, 연장 케이블 4개, 배터리 1개, 조정기 1개로 엄청난 power function의 구성력을 가지고 있는 제품입니다. 3000개가 넘는 brick의 개수를 가지고 있으면서 power function까지 갖추고 있다면 36만원이라는 가격이 합리적인 가격이라고 느껴지기도 해요. 하지만 저에게는 그래도 여전히 부담스러운 가격으로 다가오네요. 그동안 저렴한 가격으로 많은 제품들을 즐길 수 있는 장점이 있었는데 이 점은 조금 아쉽다라는 생각이 많이 드네요. 벤츠 AMG1 제품은 처음 설계해서 만들 때부터 실제 차량의 모든 구조와 설계를 그대로 따라서 만들었다라고 합니다. 외관의 디자인은 물론이고 제품의 서스펜션 같은 하체 구성 요소, 내부의 인테리어, 외관의 aero parts 부분들까지 디테일하게 표현하려고 많은 노력을 해서 만든 제품이라고 하네요. 제품의 홍보 사진을 보면 실제 차량의 구조와 제품을 비교해서 찍어 놓은 사진들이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테크닉의 부품으로 이렇게까지 디테일하게 표현을 할 수 있었을까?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잘 만들어진 제품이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brick에 스티커를 붙이는 방식이 아닌 printing brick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완성된 제품에 스티커를 붙여서 뭔가 조금 찜찜하고 아쉬웠던 기억이 있으셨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점이 printing brick과의 차이를 많이 느낄 수밖에 없는 점인데 printing brick의 품질도 나름 괜찮은 품질이라고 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에 실제 제품을 완성했을 때 아마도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외형의 제품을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벤츠 AMG1 제품에 대해서 욕심은 나지만 가격의 저항력으로 인해서 저는 벤츠 AMG1 제품을 만나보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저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벤츠 AMG1 제품에 한해서는 정말 레고가 긴장해야 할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조금 듭니다. 오늘은 카다 마스터 시리즈의 벤츠 AMG1 제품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차후에는 다른 좋은 브랜드의 제품이 있다면 그러한 제품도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부탁드립니다.